안녕하세요. 안다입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된 이유는 예전부터 많이 심각하게 회의 주제로 나왔던 안다 수컷 냥이들 때문인데요. 수컷들만 위로 올리자니 적응을 못하는 친구들 때문에 항상 자리가 뒤죽박죽이었던 냥이들의 쉼터를 원활하게 모두 쓰기 위해서 수컷 냥이들의 중성화 대수술을 진행하게 되었답니다. 오! <laughs> 이렇게 많은 아이들의, 어, 땅콩 떼기를 진행하는 건 안다에서도 처음이기 때문에 살짝의 실수가 있어도 많은 이해와 양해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발전하고 보완하는 안다가 될 거니까요. 아참! 하는 김에 쪼꼬미도 하게 되었어요. 이제 쪼꼬미를 이 층 교감장에서 볼 수 있을 거예요. 잘 됐어, 쪼꼬미. 자, 이제 돈가스 먹으러 갈까? 수고했어. 어이구, 어이구. 오야, 오야, 아이고, 맛있어요.
냥이, 어, 힘들었지? 어이구, 고생했어. 까망아. 까망이가 어, 중성화 이후로 예민해졌어. 츄르 먹을까? 츄르. 예전엔 츄르 이렇게 하면 나왔는데 어, 까망이는 조금의 시간이 더 필요할 것 같아. 미안해. 다시 붙여줄 수도 없고 어떡하냐? 츄르는 다음에 먹자. 알았지? 수고했어. 이 삼냥이들. 끝. 안녕.